심판주가 되는 이 예수님의 이런 모든 것을 지금 하시는데 예수님은 쏙 빼버리고 자신들이 오늘날 뭐 자기가 무슨 어? 다른 박질해서 뭐 되는 것처럼 그래서 심판주가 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뭐 예배당에 와서 섬기고 뭐 이렇게 열심히 말해. 난 마땅히 당연히 뭐 생명책에 어? 어제도 말씀 뭐 기록이 돼 있고 마땅히 나는 뭐 천국 가는 것처럼 뭐 맨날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 하면서 그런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.
주여.
누가 심판주입니까? 지금 심판주는 예수님이 아닙니까?
아멘.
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심판주가 돼서 바로 이 심판주가 되기 위해서 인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대속물로 오셔서 죽으셨단 말입니다.
아멘.
우리 복이나 주고 뭐, 뭐 이렇게 오신 게 아니고 바로 오늘 이 말씀이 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숨어있단 말입니다.
주여.
바로 이 예수님께서 긍휼의 그릇과 이 진노의 그릇을 인자를 베풀자는 인자를 베풀고 또 이렇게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?
아멘.
지금 악행을 다 이렇게 범죄한 걸 이렇게 심판을 진노의 그릇 지옥 보내고 예수님이 하신단 말입니다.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 예수님이 하시고 양과 염소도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.
아멘. 아멘.
그러면 우리가 알곡인지 지금 이런 뭐 양인지 자신들 보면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?
주여.
예배당에 와서 제가 날마다 지금 그, 그, 길거리에서 아침에 뭐 오전에 두 시간, 오후에 두 시간, 하루 네 시간씩 매일 전도하고 있지 않습니까? 전도하다 보면 만나는 분들 보면은 뭐 자신들이 뭐 심판주가 돼가지고 당연히 뭐 천국 갈 것처럼 그런 분들.